조선 왕실의 혼례와 의식, 궁중문화의 화려함과 상징성. 화려한 비단 옷, 금으로 장식된 관, 그리고 수백 명의 행렬. 조선 왕실의 혼례는 단순한 결혼이 아니라 국가의 안정과 상징을 담은 중요한 의식이었습니다. 오늘 그 찬란했던 왕실의 혼례와 의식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조선 왕실의 혼례는 단순한 개인의 결혼식이 아니었습니다. 왕가의 혼례는 백성과 나라의 안정을 상징하며 왕실의 혈통과 정치적 연대를 공고히 하기 위한 중요한 행사였죠. 따라서 혼례는 철저한 절차와 엄격한 규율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혼례복은 단순한 옷이 아닙니다. 곤룡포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며 금실로 새겨진 용 문양은 하늘과 땅을 아우르는 왕권을 나타냅니다. 신부의 원삼은 화려한 색감과 문양으로 가문과 품격을 상징하죠. 족두리는 신부의 고귀함과 겸손을 표현한 소품이었습니다. 조선 왕실 혼례의 모든 절차는 세심하고 정교했습니다. 혼인을 약속하는 납채례에서 시작해 신랑과 신부가 처음 만나게 되는 초례, 그리고 왕과 왕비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합근례까지. 이 모든 과정은 왕실의 권위와 품격을 보여주기 위해 철저히 준비되었습니다. 조선 왕실의 혼례는 단순한 의례가 아니라 유교적 철학과 조화로움을 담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합은 단순히 개인적인 의미를 넘어 하늘과 땅, 그리고 백성을 연결하는 하나의 의식이었죠. 혼례가 끝난 뒤에는 성대한 축하 연회가 열렸습니다. 다양한 음식과 악기 연주, 무용수들의 춤은 궁중문화의 정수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왕실의 위엄과 풍요로움을 상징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조선 왕실의 혼례는 우리에게 깊은 영감을 줍니다. 전통 속에 담긴 조화와 예술성, 그리고 공동체적 의미는 현대에도 여전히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 왕실의 혼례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속에 담긴 전통과 철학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삶에 많은 영감을 주죠. 이 놀라운 전통의 세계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